오늘은 순서쌍과 좌표평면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수직선이 있습니다. 가운데 0이 있고 오른쪽은 플러스 이렇게 나가고 왼쪽은 마이너스 이렇게 나갈 때 이 수직선 위에 한 개의 점을 찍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점을 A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랬을 때 점 A의 좌표는 이 점 A의 좌표는 여기 써있는 숫자입니다. 여기는 2라고 써있으니까 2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기호로는 A, 여기 좌표인 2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A 좌표는 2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건 수직선이라고 하고 이 수직선이 두 개 있을 때는 이렇게 세로로 하나 그리고 이렇게 가로로 수직선을 하나 그립니다. 수직선이 두 개니까 이 가로에 있는 거를 여기다가 X라고 쓰고 이 선을 X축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세로는 여기다가 Y라고 쓰고 이 세로 선은 우리가 Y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수직선 위에 점 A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점 A를 이렇게 수직으로 X축 위에 올린 요 값을 소문자 A라고 하고 이 점 A에 이 Y쪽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갔을 때 요 점을 B라고 했으면 어떻게 하냐면은 점 여기에 있는 A, 점 A의 좌표는 이렇게 씁니다. 이 점의 x축 위에서의 값을 먼저 쓰고 이 A의 y축 위의 값을 그 다음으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기호로는 이거랑 똑같이 이 점을 먼저 쓰고 점이 A니까 A를 써주고 그 다음에 X좌표, Y좌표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읽을 때는, 찾을 때는 요 가로선을 이거를 우리가 X축이라고 얘기를 하고 요 세로선을 Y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좌표를 읽을 때는 X축을 먼저 읽어주고 그 다음에 Y축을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좌표 평면의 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칠판을 지우고 좌표 평면 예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세로로 Y축이 있고 가로로 X축이 있습니다. 이랬을 때 여긴 1, 여긴 2가 있고 3이 있고 여기도 1, 2, 3이 있습니다. 여기를 원점이라고 하고 0으로 표시하고 이쪽으로는 마이너스 1이 있고 이쪽으로 마이너스 2, 이쪽은 마이너스 3 이렇게 계속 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마이너스 1, 이쪽에 마이너스 2가 있고 이쪽에 마이너스 3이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이랬을 때 점을 찍어 보겠습니다. 점을 여길 찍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점을 A라고 하겠습니다. 요 A의 좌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좌표를 찾을 때는 이렇게 찾습니다. A점을 X축 위로 이렇게 내리면은 2니까 2를 써주고 이 점을 Y축 위로 이렇게 내려주면은 여기가 1이니까 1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A좌표는 2,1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B의 좌표를 여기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여기를 우리가 B라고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B의 좌표는 어떻게 읽냐면은 B를 X축 위로 이렇게 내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B의 좌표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가로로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가 2니까 2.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자, 이번에는 여기다 한번 점을 찍어 보겠습니다. 이 점을 C라고 했을 때 C의 좌표는 어떻게 읽냐면 C를 먼저 이 X축과 수직으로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해주면은 여기 값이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를 써주고 요 점을 Y축 위로 이렇게 표시해주면은 여기 Y축 요 값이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표시해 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 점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요 점을 D라고 해보겠습니다. A, B, C, D라고 했을 때 이 D의 좌표를 읽는 방법은 D를 이 X축 위에 있는 이렇게 수직, X축 위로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주면은 여기가 1이니까 1 이렇게 쓸 수 있고 Y축 위로 이렇게 내리면은 Y축에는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오른쪽 위에를 뭐라고 하냐면은 제1사분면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제1사분면은 부호가 요 2도 부호가 플러스, 아무 부호가 없을 때는 플러스입니다. 1도 플러스니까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나타냅니다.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면은 제1사분면, 1사분면은 여기를 의미합니다. 이쪽이 다 제1사분면 이렇게 부릅니다. 제1사분면은 부호가 여기 있는 것처럼 플러스, X축의 좌표도 플러스, Y축의 좌표도 플러스 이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쪽을 제2사분면 이렇게 부릅니다. 부호는 여기 마이너스가 보이죠? 마이너스가 있고 이 2는 부호가 플러스니까 플러스 이렇게 부릅니다. 제2사분면은 이쪽이 다 되겠습니다. 이쪽이 전부 다 자, 제2사분면 이렇게 부릅니다. 제2사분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부르고, 제3, 4분면은 이쪽을 우리가 제3, 4분면 이렇게 부릅니다. 4개로 면을 나누었을 때 세 번째라고 해서 부호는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3, 4분면은 4분면 중에서 세 번째 부호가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x축의 좌표, x좌표도 마이너스, y좌표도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3, 4분면은 이쪽이 되겠습니다. 이쪽을 다 제3, 4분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쪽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제4, 4분면이라고 부릅니다. 부호는 1은 부호가 플러스니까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제4, 4분면은 점의 여기 위에 있는 부호가, 점의 부호가 1인 부호가 플러스니까 플러스, 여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나타냅니다. 제4, 4분면은 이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점의 부호만을 보고 제1사분면인지 제2사분면인지 제3사분면인지 제4사분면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1, 2, 3, 4분면 문제 한 개만 풀어보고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칠판을 지우겠습니다. 문제 점 P, 점 P의 좌표가 마이너스 2,3, Q의 좌표는 3, 마이너스 1. 이 두 개의 점이 이것은 각각 어느 사분면에 속하는가?
있는가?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랬을 때는 먼저 좌표 평면을 그립니다. 이렇게 Y축을 그리고 이렇게 X축을 그립니다. 그 다음에 점 P를 표시할 때는 먼저 여기는 0이고 1, 2, 3, 4 이런 식으로 가고, 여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가고, 여기는 1, 2, 3, 여기 4, 5 이렇게 쭉 올라가고, 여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내려갑니다. 이랬을 때 점 P의 좌표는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Y좌표는 3이니까 3. 그럼 요거 두 개 이렇게 이어주면은 요 점의 좌표가 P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의 X좌표는 마이너스 2, P의 Y좌표는 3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1, 4분면, 여기는 2, 4분면, 여기는 3, 4분면, 여기는 제4, 4분면, 제1, 4, 4분면, 2, 4, 4분면, 3, 4, 4분면, 4, 4, 4분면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P값, P는 제 2, 4분면이다. 이렇게 하면 되고, Q를 찾아보겠습니다. Q는 3이 있습니다. 3을 찍고, 이 가로에, 이 앞에 있는 거는 이 가로에 있는 그 여기 3 위치에다가 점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이 마이너스는 이 세로에 있는 마이너스 1을 찾아서 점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두 개가 같이 만나는 점을 찾아보면은 그 점이 Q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Q가 되겠습니다. 그럼 Q는 제 1, 2, 3, 4니까 4, 4분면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좌표 평면 위에 점을 표시하는 점의 좌표를 읽는 방법과 그 다음에 1, 2, 3, 4, 4분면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